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남인데요. 이제부터 여러분들한테 내비 듣고 길찾기 시리즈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제 다시 시작을 했습니다. 오늘 가는 곳은 지금 여기 부천에서 송도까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저랑 같이 가시면서 이 내비를 들으실 때 어떤 점이 좀 어려운지, 어떤 점이 중요한지 이런 걸 잘 보시고 음성도 잘 들으시고 지도도 잘 보시면서 저랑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 시리즈는 계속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이 내비 음성은 규칙적으로 나오거든요. 보통 500m 시내에서는 300m 잠시 후, 잠시 후가 100m입니다. 시내에서는 그렇게 500m, 300m, 잠시 후 이런 걸 이제 좀 잘 들으면서 가시면 여러분들이 거리감을 느끼시는데 상당히 좋습니다. 솔직히 거리감을 여러분들이 잘 몰라서 100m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300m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거든요. 그게 솔직히 운전을 잘 하시는 분들도 솔직히 잘 몰라요. 자, 그러면 여기 지도를 잘 보시면 여러분들 각도가 되게 급격하게 꺾이죠. 자, 이런 곳은 좀 급하게 꺾이는 각도이기 때문에 핸들을 좀 더 많이 돌려야 됩니다. 자, 비부 좌회전이라서 지금 직진 신호 때 갈 수가 있는 거예요. 반대편 차가 없을 때. 자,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이제 쭉 가볼게요. 자, 이제 진입을 해야 되죠. 자, 이럴 때도 깜빡이를 켜고 사이드를 보고 점선에서 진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3.5km 앞 봉호고가교까지 직진입니다.
자, 이제 3.5km 멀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3km, 2km 이렇게 키로수로 나오는 건 좀 멀다, 시내에서는 멀다 생각해 주시면 되고, 아, 그러면 가운데를 계속 타고 가면 되겠다. 왜 가운데를 타냐면 보통 왼쪽이나 맨 오른쪽 같은 경우는 좌회전 우회전에 많이 걸리고 주정차 차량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자, 지금 한 칸 나왔잖아요. 한 칸 정도 더 가운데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한번 왼쪽으로 여유 될 때, 아직 3.4km니까 꽤 멀거든요. 자, 여유 될 때 천천히 한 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웬만하면 직진은 가운데 차선을 탄다. 요거 기억해 두십시오. 포인트입니다.
자, 이제 왼쪽에 녹색을 보시면 2.2km 봉호 고가교 김포 방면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저게 고가차도 뜻인데요. 고가차도 옆길로 가세요 라고 이 내비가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고가차도는 보통 기본적으로 1, 2차로, 두 개 차로, 중앙선부터 두 개 차로가 고가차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하차도도 마찬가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터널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보통 기본적으로 두 개 차로가 지하차도, 고가, 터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옆길이다 그러시면 아, 이제 고가차도 옆길, 옆으로 가는구나. 그러면 3차로를 타면서 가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보통 고가차도나 지하차도에서 옆길로 빠져라, 그거는 그 교차로가 바로 나오거든요. 보통 한 200m, 300m 앞에 교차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하차도를 따지면 지하차도 그 위에 교차로가 있는 거고요. 고가차도도 그 고가차도 밑에 교차로가 있습니다. 예, 거기서 좌회전 아니면 우회전을 시키려고 대부분 옆길로 가라는 건 좌회전 우회전 둘 중에 하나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고가를 탄다 그러면 그건 직진이에요. 자, 그러면 저는 지금 두 번째 차로니까 이제 한 1km 이내로 접어들면 세 번째로 슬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카메라가 이제 저 앞에 600m 앞에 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은 찍히지 않습니다.
300m 앞에 시속 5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그리고 카메라도 500m, 600m, 300m 잠시 후 이렇게 세 번이 나와요. 이제 거의 다 왔죠? 자, 여기서만 속도를 조금 줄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지났어요. 자, 그럼 띠리링 소리가 나죠? 그럼 이제 다시 속도를 내겠죠. 자, 이제 1km쯤 왔으니까 저는 3차로로 슬슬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km 앞 고가차도 옆길입니다. 이어서 330m 앞 좌회전입니다. 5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자, 이런 카메라는 여러분들 무조건 다 단속 카메라는 아니에요. 방범용 카메라도 있습니다.
500m 앞 고가차도 옆길입니다. 이어서 330m 앞 좌회전입니다.
자, 여기서만 속도를 50 이하로 줄이고 천천히 가시면 됩니다. 자, 지났죠?
300m 앞 고가차도 옆길입니다. 이어서 330m 앞 좌회전입니다. 4, 5 차로를 이용하세요.
4, 5차로는 저기 버스 전용 차로까지 포함해서입니다. 예, 버스 전용이 1, 그 다음 2, 3, 4.
잠시 후 고가차도 옆길입니다.
저는 4차로에 있는 겁니다.
이어서 330m 앞 좌회전입니다.
자, 고가차도 옆길로 들어왔죠.
300m 앞 좌회전입니다. 2, 3 차로를 이용하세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자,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좌회전이 두 개입니다. 예, 두 개가 되고요. 아래 그 추천차로도 한번 보시면, 요럴 때 추천차로를 보시는 게 좋아요. 아, 여기는 좌회전이 두 개구나. 아, 근데 좌회전 하고서 378m 앞에서 고가차도를 타는구나. 그러면 1차로를 타도 되고 2차로를 타도 무방합니다. 자, 첫 번째에서 좌회전 할 때는 첫 번째 유도선을 잘 따라가서 2차로로 넘어가지 않게 약간 밟으면서 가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300m 앞 3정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1, 2, 3 차로를 이용하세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큰 지도 보이죠? 자, 큰 지도가 왼쪽은 직진 금지라고 돼 있어서 저렇게 직진 금지 계속 보이죠? 자, 그럼 여기서부터 슬슬 나갈 준비를 해야 됩니다.
잠시 후 3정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그래서 저런 큰 화면도 여러분들 힌트를 많이 주니까 큰 화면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4km까지 계속 직진을 하면 지하차도가 나온다. 그러니까 되게 멀죠, 4km면. 자, 근데 1, 2차로가 지하차도니까 2차로를 계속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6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보통 이런 실선은 지하차도 고가에 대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제 또 큰 지도 나오죠. 보면 저 앞에 왼쪽 두 개는 좌회전 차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른쪽 세 개 차로를 타고 가라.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좀 헷갈리는 도로니까 저렇게 큰 지도로 크게 시청 시의회 방향으로 가라, 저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예, 오른쪽 밑에 보면 추천 차로도 있고요. 티맵이 이런 게 상당히 잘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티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왼쪽 두 개가 지금 좌회전 차로 직진이 안 되죠? 자, 그래서 아까 티맵이 오른쪽으로 빠지라고 큰 그림으로 알려준 겁니다. 후면 단속 카메라도 지나서 한 10m, 20m, 30m 안에만 천천히 속도를 줄이면서 지나가시면 돼요.
예, 후면은 보통 오토바이를 위해서 설치해 놓은 건데 자동차도 찍힐 수 있다는 거. 자, 여러분들 여기 잘 보세요. 왼쪽은 좌회전 차로니까, 자, 여기서 왼쪽으로 들어가도 되고요. 그냥 내 앞에 길이 있죠? 그러면 그냥 내 길로 가셔도 됩니다. 굳이 1차로로 안 들어가도 돼요. 만약에 길이 틀어지는 길이면 중간에 유도선, 점선이 있을 겁니다. 근데 점선이 없는 거는 그냥 내 길이 다 있으니까 추가로 하나가 더 왼쪽으로 늘어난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가셔도 됩니다.
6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자, 이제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여러분들 그 밑에 것도 같이 보라 그랬잖아요. 3km에서 지하철도를 들어가고 그 다음에 경로가 207m 앞에서 왼쪽 도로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지하철도 들어가서 되게 짧잖아요. 그러면은 저 왼쪽 도로, 그러니까 갈림길이 나온다. 예, 요거를 잘 생각하시고 웬만하면 왼쪽으로 붙어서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 저렇게 나오면 1차로를 타고 가겠어요. 지하철도를 들어가더라도. 왜 그러냐면 207m 되게 짧잖아요. 그러니까 미리 왼쪽으로 붙어서 가는 거죠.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되는지.
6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자, 여러분들 잘 보세요. 지금 2차로를 계속 타고 왔었는데 이제 왼쪽 두 개가 좌회전 차로가 되면서 저는 자연스럽게 1차로가 됐죠. 자, 근데 아까 말씀드렸죠. 자, 유도선이 없으면 그냥 그대로 직진해서 내 길이 있으면 굳이 여기서 1차로로 안 들어가도 됩니다. 예, 차선이 다시 넓어진 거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직진하셔도 무방합니다.
500m 앞 송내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이어서 200m 앞 왼쪽 도로입니다. 300m 앞 송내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이어서 200m 앞 왼쪽 도로입니다. 잠시 후 송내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이어서 200m 앞 왼쪽 도로입니다.
자, 지하차도가 3개죠. 예, 3개에서 저는 지금 1차로 쪽으로 지하차도를 진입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자, 큰 지도 나오죠? 왼쪽 2개를 타라는 겁니다. 자, 그럼 저는 왼쪽 2개 타고 있죠? 자, 이 왼쪽 도로로 이렇게 가라는 얘기예요. 저 오른쪽 도로가 바로 200m 앞에서 오른쪽으로 빠지는 길이 나옵니다.
3.2km 앞 대공원 지하차도까지 직진입니다.
여기가 갈림길이죠. 여기서 왼쪽 2개 이렇게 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안전빵으로 아까 1차로를 탔던 거고요. 자, 2.9km에서 또 지하차도랍니다. 계속 가면 되겠죠? 아, 제가 이제 보십시오. 자, 올라왔는데, 자, 이럴 때 노면 표시도 잘 봐야 돼요. 왼쪽 두 개가 직진이 안 된답니다. 직진 금지죠? 자, 그럼 깜빡이 켜고 이게 차가 움직일 때 슬슬 한 칸 들어가야 돼요. 네, 이제 길이 직진이 안 됩니다. 저는 계속 직진해서 지하차도를 타야 돼요. 자, 그래서 노면 표시 여러분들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직진할 때는 맨 왼쪽을 안 타는 게 좋다. 근데 여기는 좀 도로가 특이하죠. 왼쪽 차로가 지금 좌회전 유턴 차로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바로 빠져나왔습니다. 그래서 차로 변경을 잘 하셔야 돼요. 이 내비를 잘 듣고 가실 때는. 자, 보시면 이제 2km에서 지하차도, 그 다음이 1km에서 고가라고 합니다. 그러면 1, 2차로를 계속 타고 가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안전하게 저는 지금 맨 왼쪽은 좌회전 유턴 차선이고요. 이 두 번째로 계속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번째는 제일 안전해요. 웬만하면 좌회전 유턴에도 안 걸리고, 예, 저 오른쪽 지하차도 옆길도 아니고 고가 탈 수도 있고, 그래서 두 번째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아까는 왼쪽 도로라는 게 있어 가지고 제가 안전빵으로 왼쪽을 탄 거고요. 자, 여기는 지하차도가 4개 차로네요. 1, 2, 3, 4가 다 지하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저는 그 다음이 고가기 때문에 계속 두 번째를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500m 앞에 시속 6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500m 앞 대공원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300m 앞 대공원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1, 2, 3, 4 차로를 이용하세요. 잠시 후 대공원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1km 앞 장수고가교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자, 이제 1km에서 고가를 타고 그 다음에 1.7km에서 빠져나간다고 해요. 인입니까? 저게 조금해서 잘 안 보이는데, 네, 이제 오른쪽으로 빠져나간다고 합니다. 일단 그럼 고가까지는 1, 2차로 타야겠죠.
500m 앞 장수고가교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자, 고가가 4개인데, 자, 1.7km 가다가 이제 그 다음에 빠져나가야 되니까 여유 되면 저는 네 번째 고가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300m 앞 장수고가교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1, 2, 3, 4 차로를 이용하세요.
세 번째 타도 상관없고요. 예, 세 번째 타고 가다가 1.7km니까 아직 거리가 충분히 있죠. 그러면 가면서 한 칸 정도 더 나가면 되니까.
잠시 후 장수고가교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자, 일단 고가에서는 차로 변경이 안 되죠. 자, 이제 일단 3차로 타고 가겠습니다. 차로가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그 다음 걸 꼭 잘 보셔야 됩니다. 이제 1.6km에서 인, 예, 이제 오른쪽으로, 예, 들어간다고 합니다.
500m 앞 오른쪽 제2경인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이어서 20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300m 앞 오른쪽 제2경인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이어서 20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4, 5 차로를 이용하세요.
일단 계속 오른쪽으로만 붙어서 가면 돼요. 그리고 핑크 나왔죠? 핑크. 자, 핑크가 왜 그러냐면 계속 오른쪽, 그 다음에 이어서 200m에서 오른쪽 도로니까, 예, 오른쪽 계속 붙어서 가면 돼요.
잠시 후 오른쪽 제2경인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이어서 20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오른쪽 차로로 주행하십시오.
자, 오른쪽은 두 개 차로니까 아무거나 타도 됩니다. 자, 여기죠. 갈림길 오른쪽 도로. 자, 이제 5.5km 가다가 빠져나간대요. 자, 이제 제2경인고속도로 진입을 해서 5.5km면 조금 거리는 있는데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닙니다. 고속도로는. 자, 그러면 진입을 먼저 해야 돼요. 진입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길이 없어지니까 일로 들어오죠. 자, 들어오는 차 조심하면서, 자, 이제 저는 가면서 왼쪽으로 이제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으로 붙어가는 게 좋아요. 선 쪽으로. 자, 아직은 실선이니까 지금은 안 되죠.
자, 이제 점선 바뀌었죠? 깜빡이 켜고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칸 정도 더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이중차선이 있죠? 그러면 한 칸 더 나가는 게 좋습니다.
4.8km 앞 문학IC까지 직진입니다.
이중차선이 있다는 건 길이 없어진다 이렇게 얘기 될 수도 있어요. 물론 길이 계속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웬만하면 이중차선이 있으면 그냥 나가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저는 4km 가다가 오른쪽으로 빠질 거니까 지금 중간 정도를 타고 가고 있어요. 한 이제 2km 남기고 맨 오른쪽으로 들어갈 겁니다. 고속도로는 2km 정도 되면 맨 우측으로 빠져야 돼요. 자, 지금 여기 오른쪽에 빠져나가는 곳이 있는데 저쪽으로 빠져나가면 안 되겠죠. 그래서 직진을 계속 할 수 있는 1, 2차로로 가는 게 좋아요. 이런 고속도로는 2차로가 가장 좋은데 저는 이제 3.4km에서 빠져야 되기 때문에 일단 이 맨 오른쪽 이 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2km 앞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이어서 240m 앞 왼쪽 도로입니다.
자, 이제 티맵 같은 경우는 2km 정도 되면 고속도로에서 이렇게 멘트가 나옵니다. 시내랑은 좀 다르죠? 시내는 보통 1km 정도 전에부터 나오는데, 이제 고속도로는 2km. 그러면 이 멘트가 나오면 여러분들은 맨 오른쪽으로 미리 들어와 있어야 돼요. 저는 지금 들어와 있고요. 자, 이제 1.7km에서 빠져나가요. 이 도로에서 나간 다음에, 자, 그 다음 경로가 245m에서 왼쪽 도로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빠져나가면서 이번에는 왼쪽으로 붙어서 가는 거죠. 이제 갈림길에서 왼쪽으로 나간다. 그러니까 우측으로 계속 가다가 빠져나가고 왼쪽으로 간다. 요거를 머릿속으로 이제 그리면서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다음 경로를 빨리빨리 보셔야 돼요.
1km 앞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이어서 240m 앞 왼쪽 도로입니다.
자, 1km인데 벌써 빠져나가는 건 아니겠죠? 좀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밑에 추천차로 보이시죠? 예, 오른쪽 왼쪽 두 개가 있는데,
600m 앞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자, 600m.
이어서 240m 앞 왼쪽 도로입니다.
아, 왠지 여기 갔습니다. 한번 빠져나가 볼게요. 예, 계속 길이 있죠? 자, 그러면 이제 600m 정도면 지금 이제 들어오셔야 돼요. 자, 길이 하나 생기죠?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절로 가지 말고 그냥 왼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이어서 240m 앞 왼쪽 도로입니다.
자, 왼쪽 도로니까 여기서 오른쪽으로 한 칸 더 들어가지 마시고, 자, 빠져나가서 왼쪽으로 붙어서 갑니다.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자, 여기죠. 이제 갈림길이 이렇게 생기는 거죠. 저는 왼쪽으로 탔으니까 쭉 가면 되겠습니다.
600m 앞 문화 터널 진입입니다.
자, 이제 터널이죠. 터널도 1, 2차로라고 생각하시고 가시면 돼요. 자, 진입이죠. 깜빡이 켜고, 예, 빠르면 보내주고 속도 맞추면서 여기는 3개네요. 터널이. 자, 들어왔습니다. 터널에서도 차로 변경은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터널이죠.
600m 앞에 시속 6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자, 저는 안전빵으로 가운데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또 터널이 3개 차로인지 2개 차로인지는 모르기 때문에.
200m 앞에 시속 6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계속 터널이네요. 예, 1km 가다가 터널, 그 다음에 878m 가다가 또 터널. 그러면 네, 계속 1, 2차로를 타고 계속 가시면 됩니다.
1km 앞 청량 터널 진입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미리 알고 계셔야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차로를 타고 가시면 차선 변경을 할 일이 많이 없고요.
600m 앞에 시속 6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예, 저런 터널에서 놓칠 일이 없죠. 그래서 일단 저 터널이 몇 개 차로인지는 모르지만 일단 1, 2차로는 거의 완벽하게 갈 수 있습니다. 물론 특이하게 한 개 차로일 때도 있어요. 예, 그럴 때는 상황을 보고 길이 줄어드네, 한 개네, 아니면 이제 지도에서도 정확히 표현을 해줄 겁니다. 그럼 그걸 보시고 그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4개네요.
자, 저는 두 번째를 타고 왔는데 지금 이제 세 번째가 됐어요. 예, 차로 변경이 없이 그냥 자연스럽게 세 번째가 됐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 터널이 이제 700m 앞에 있습니다.
500m 앞 동춘 터널 진입입니다.
네, 이제 터널을 지나고 2.3km 우회전입니다.
300m 앞에 시속 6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자, 저는 이제 2.1km 우회전이니까, 예, 그냥 길이 계속 연결되어 있죠? 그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600m 앞에 시속 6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1km 앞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110m 앞 우회전입니다. 200m 앞에 시속 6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자, 이제 700m 우회전이니까 길이 많이 늘어나죠. 지금 이제 고가 지나서, 자, 그럼 이제 오른쪽으로 차선 변경을 하나씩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칸 들어왔고요. 한 칸 더 들어가도 되겠죠? 그럼 사이드 보고 바로 연속으로 한 칸 더. 자, 이제 500m.
500m 앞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110m 앞 우회전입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가 이제 송도입니다. 예, 여기가 국제도시, 예, 깨끗하게 잘 해놨어요. 자, 이제 500m, 300m, 잠시 후 그러면 이제 거기서 우회전을 들어가면 되고요. 그 다음이 110m, 되게 짧죠. 그러면 우회전하고 바로 우회전이니까 계속 우회전해서 오른쪽 차로로 가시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다 왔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이런 식으로 돌아서 돌아서 도착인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내비를 듣고, 예, 찾아가 보시면 거의 대부분 직진이에요. 직진이고 내 차로만 어딘지 잘 타시고, 예, 내가 진행을 할 수 있는 그 길로 갈림길이 상당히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왼쪽 도로인지 오른쪽 도로인지, 예, 거리감 이런 거를 계속 들으시면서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앞으로 이런 내비 듣고 길찾기 시리즈를 꾸준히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길, 어떤 길이 뭐가 다른지 이런 것들을 저도 공부하지만 여러분들도 같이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전운전 하십시오. 비바.
초보 운전자들이 긴장을 풀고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부드럽고 긍정적인 리듬, 살짝 장난꾸러기 같은 귀여운 멜로디가 포함되며 전체적으로는 빠르지 않지만.